사람을 알아보는 것이 천하의 가장 어려운 일이로되 작은 것에서 그 참모습이 드러나느니라. 정약용이 18년 유배지에서 끊임없이 사람을 관찰하며 깨달은 진리입니다. 강진 땅 귀양살이, 그곳에서 정약용은 온갖 부류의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겉으로는 친절하나 속으로는 칼을 품은 자, 평소엔 온화하다 이익 앞에서 돌변하는 자, 약속은 거창하나 실천은 하나도 없는 자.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어떤지 알지 못한 채 가까이 두었다가 큰 화를 입는 일, 정약용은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 아들에게 편지를 보낼 때마다 강조했습니다. 사람 보는 눈을 길러라. 본성이 못된 자를 가까이 두지 말라고. 한 사람의 본성은 오랜 세월 함께해야 비로소 드러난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달랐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 사소한 말투 하나에서도 사람의 본바탕이 드러난다고. 그저 조금만 주의 깊게 살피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정약용이 평생을 두고 관찰하고 정리한 본성이 못된 사람을 알아보는 7가지 모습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7가지 중 단 한 가지라도 보인다면 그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상책입니다. 가까이 두면 언젠가 반드시 당신에게 상처를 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제 첫 번째 모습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소한 일에 화를 내는 모습. 작은 일에 성을 내는 자는 큰 일을 그르치느니라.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가장 먼저 경계한 사람이 바로 이런 부류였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불같이 화를 내는 사람. 밥이 조금 늦게 나왔다고, 말을 조금 거슬리게 했다고, 물건이 제자리에 없다고 버럭 소리를 지르는 사람 말입니다. 이런 사람의 문제는 화를 낸다는 것 자체가 아닙니다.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릇이 작은 사람은 작은 물에도 넘칩니다. 마음의 그릇이 작으니 조그마한 일에도 참지 못하고 터뜨리는 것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화를 다스리지 못하는 자는 결국 자기 자신을 다스리지 못한다고. 자기 자신도 다스리지 못하는 사람이 어찌 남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은 당신에게 화를 내지 않아도 내일은 당신에게 화를 낼 것입니다. 그 화살은 언제든 당신을 향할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당신도 변한다는 것입니다. 늘 눈치를 보게 되고 말 한마디 조심하게 되고 숨죽이며 살게 됩니다. 그렇게 당신의 마음까지 작아집니다.
당신의 평온을 깨뜨리는 사람입니다. 정약용은 단호했습니다. 작은 일에 화내는 자 멀리하라고. 그 사람 곁에 있으면 당신의 인생도 작아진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은혜는 잊고 원한만 기억하는 모습. 한 번의 섭섭함이 10번의 좋음을 덮느니라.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가장 가슴 아파한 부류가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100번을 도와줘도 한 번 못 도와주면 원망하고, 1000번을 베풀어도 한 번의 실수는 평생 기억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의 마음속에는 감사가 없습니다. 당신이 베푼 모든 호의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러니 고마워할 줄도 모릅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섭섭한 일이 생기면 그때의 기억은 또렷합니다. 마치 돌에 새긴 글씨처럼 지워지지 않습니다. 정약용은 이런 일을 배은망덕하다 했습니다. 은혜를 배반하고 덕을 잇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과 관계를 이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당신은 계속 주기만 하고 그 사람은 계속 받기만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당신이 힘들어 도와주지 못하면 그제야 원망이 돌아옵니다. 유배지에서 정약용을 도왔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중 몇은 정약용이 조금이라도 자신의 뜻대로 해주지 않으면 돌아서서 험담을 했습니다. 그 아픔을 겪으며 정약용은 깨달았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자와는 처음부터 인연을 맺지 않는 것이 상책이라고. 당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이에게 마음 쓰는 것은 독항아리에 꿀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당신만 상처받습니다. 세 번째, 남의 불행을 기뻐하는 모습. 남의 불행에 웃음 짓는 자는 하늘이 알아보느니라. 정약용이 가장 경멸한 부류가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남이 잘 되면 시기하고 남이 실패하면 속으로 기뻐하는 자들. 겉으로는 안타까운 척하지만 눈빛에는 묘한 기쁨이 서려 있는 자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의 마음속에는 시기와 질투가 가득합니다. 남이 잘 되는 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남이 성공하면 자신이 초라해 보일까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남의 불행을 보면 비로소 마음이 편해집니다. 자신보다 못한 사람을 보면서 위안을 얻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이런 마음을 품은 자는 결코 높은 곳에 오르지 못한다고. 남의 불행을 기뻐하는 마음은 결국 자기 자신을 갉아먹습니다. 시기와 질투에 가득 찬 마음으로는 자신의 길을 제대로 걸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당신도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좋은 일이 생기면 그 사람은 진심으로 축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속으로 당신이 넘어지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없는 사람입니다. 정약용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남의 불행에 기뻐하는 자, 절대 가까이 두지 말라고. 그런 자는 언젠가 당신의 불행도 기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 자신의 잘못을 남에게 돌리는 모습. 허물을 남에게 돌리는 자는 평생 성장하지 못하느니라. 정약용이 유배 생활 중 가장 답답해한 부류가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엇이든 잘못되면 남 탓, 세상 탓만 하는 사람들. 자신의 잘못은 절대 인정하지 않고 늘 누군가를 탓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의 가장 큰 문제는 책임을 회피한다는 것입니다. 일이 잘 되면 자기 덕분이고 일이 잘못되면 남 탓입니다. 그러니 반성이 없습니다. 반성이 없으니 배움도 없습니다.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면서도 왜 자꾸 이런 일이 생기는지 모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자신의 허물을 돌아보지 않는 자는 결코 나아지지 않는다고. 사람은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으면 그 배움의 기회를 스스로 버리는 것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당신이 희생양이 된다는 것입니다. 일이 잘못되면 당신 탓을 합니다. 자신은 잘못이 없다고 우기고 당신에게 모든 책임을 떠넘깁니다. 그렇게 당신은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됩니다. 정약용은 아들들에게 편지를 쓸 때마다 당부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남에게 돌리는 자와는 일을 함께하지 말라고. 그런 자와 함께하면 언젠가 큰 누명을 쓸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다섯 번째, 약자에겐 강하고 강자에겐 약한 모습. 위에는 아첨하고 아래는 억누르는 자, 가장 경계하라. 정약용이 벼슬살이를 하며 가장 많이 본 부류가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높은 사람 앞에서는 허리가 꺾이도록 굽실거리다가 낮은 사람 앞에서는 어깨에 힘을 주고 거만하게 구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진정한 인격이 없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그 사람의 지위와 권세에 따라 달라집니다. 권력 있는 자 앞에서는 한없이 낮아지고 힘없는 자 앞에서는 한없이 높아집니다. 그 사람의 참모습이 아니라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정약용은 이런 자들을 가장 경멸했습니다. 권세 있을 때는 떠받들다가 권세 없어지면 돌아서는 자들, 진심 없이 아첨만 하는 자들. 이런 자들은 충성심도 없고 의리도 없습니다. 오직 자신의 이익만 챙길 뿐입니다. 유배지에서 정약용은 이런 사람들의 본 모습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자신이 벼슬 있을 때는 찾아와 친분을 자랑하던 이들이 유배를 가자 한순간에 돌아섰습니다. 심지어 먼저 모욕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제야 그들의 참모습이 드러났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약한 자에게 강하고 강한 자에게 약한 사람. 그 사람의 충성과 우정은 믿을 수 없다고. 그런 자는 언제든 당신을 배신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 이익 앞에서 변하는 모습. 이익 앞에서 의리를 저버리는 자는 사람이 아니니라. 정약용이 가장 안타까워한 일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평소에는 의리를 말하고 우정을 이야기하던 사람들이 이익이 걸린 순간 돌변하는 모습 말입니다. 돈 앞에서, 권력 앞에서, 자리 앞에서 모든 것을 저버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에게 평소에 따뜻한 말들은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진심으로 당신을 대한 것이 아니라 언젠가 쓸모가 있을까 해서 가까이 지낸 것뿐입니다. 그러니 이익이 되는 일이 생기면 주저없이 당신을 버립니다. 더 큰 이익이 있는 쪽으로 순식간에 돌아섭니다. 정약용은 이런 자들을 소인배라 불렀습니다. 소인은 이익으로 모이고 이익으로 흩어집니다. 이익이 있을 때는 친구처럼 굴다가 이익이 없어지면 남처럼 변합니다. 심지어 방해가 되면 적처럼 대합니다. 유배지에서 정약용은 이런 일을 수없이 겪었습니다. 자신이 권세 있을 때 형제처럼 지내던 이들이 유배를 가자 아예 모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자신에게 빌려준 돈마저 받아내려 독촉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정약용은 아들들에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이익으로 맺어지지 않는다고. 이익 앞에서 변하는 자와의 인연은 처음부터 인연이 아니었다고. 그런 자를 일찍 알아보고 멀리하는 것이 마음 편한 길이라고 했습니다. 일곱 번째, 말과 행동이 다른 모습. 말은 그럴듯하나 행실이 따르지 않으면 믿지 말라. 정약용이 마지막으로 경계한 부류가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입으로는 온갖 좋은 말을 다 하지만 실제로 행동하는 것은 하나도 없는 사람들. 약속은 거창하게 하지만 지키는 법이 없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의 말은 바람과 같습니다. 그럴듯하게 들리지만 실체가 없습니다. 도와주겠다고 말하지만 정작 도움이 필요할 때는 보이지 않습니다. 함께하겠다고 말하지만 어려울 때는 혼자 남겨둡니다. 말만 번지르르 할 뿐 실천은 하나도 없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행동이 따르지 않으면 그것은 거짓입니다. 말은 쉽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동은 어렵습니다.
진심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이런 사람과 관계를 맺으면 실망만 쌓입니다. 기대를 하면 할수록 배신감만 커집니다. 처음에는 그 사람의 말을 믿지만 시간이 지나면 모두 헛된 약속이었음을 깨닫습니다. 그렇게 신뢰는 무너지고 관계는 끝납니다. 정약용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말과 행동이 다른 자의 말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없다고. 그런 자는 당신을 속이고 있는 것이니 일찍 알아차리고 거리를 두라고 했습니다. 정약용이 18년 유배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그의 손에는 두툼한 기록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떤 이는 진심으로 대해주었고 어떤 이는 겉만 번지르르 했습니다. 어떤 이는 끝까지 의리를 지켰고 어떤 이는 순식간에 돌아섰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정약용이 깨달은 것은 단순했습니다. 사람의 본성은 숨길 수 없다는 것. 아무리 가리려 해도 작은 틈새로 비춰나온다는 것. 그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알아차리는 것이 인생을 지키는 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한 7가지 모습, 이것은 단순한 목록이 아닙니다. 정약용이 평생을 두고 관찰하고 기록한 진리입니다. 사소한 일에 화내는 모습, 은혜를 잊는 모습, 남의 불행을 기뻐하는 모습, 잘못을 남에게 돌리는 모습, 약자에게 강한 모습, 이익 앞에서 변하는 모습, 말과 행동이 다른 모습. 이 중 단 하나라도 보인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힘들었던 관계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 관계 속에서 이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았습니까? 처음에는 작은 신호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커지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작은 신호가 큰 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을 제대로 보는 것이 자신을 지키는 첫걸음이라고. 좋은 사람을 가까이 두면 당신도 좋아지고 못된 사람을 가까이 두면 당신도 상처받습니다. 그러니 사람을 가려서 사귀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을 힘들게 하는 관계가 있다면 정리할 용기를 내십시오. 잘못된 인연을 놓아주는 것은 배신이 아닙니다. 자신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그 자리에 진정으로 당신을 아끼는 사람을 두십시오. 당신의 인생은 그렇게 달라집니다. 정약용은 유배에서 돌아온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면 평생 고생이요. 사람을 알아보면 평생 편안하니라. 당신의 인생을 지키는 것은 당신의 선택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그 선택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전해졌다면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경험담도 들려주세요. 그 작은 나눔이 또 다른 분들에게 희망이 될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